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방구석 사이버 부동산 길잡이 사이버 임장입니다. 부동산 매매 가격 정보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사진과 음성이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 기준이고 사진과 지도를 찾아서 보여드립니다. 과연 지금 시세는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 보시죠.
울주군 범서읍 구영리 구영 일 차 어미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구영리 구영 이 차 어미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구영리 구영 이 차 푸르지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구천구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구영리 구영강변디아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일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구영리 구영지구 푸르지오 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구영리 구영지구 푸르지오 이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팔천칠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구영리 구영 현대아이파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구영리 동문군 모닝힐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구영리 동양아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구영리 범서현대 삼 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구영리 신안디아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구영리 풍경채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구영리 호반베르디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칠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굴화리 강변그린빌 육 대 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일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굴화리 강변그린빌 칠 대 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굴화리 근운스카이빌 일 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육천팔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굴화리 문수마을 수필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굴화리 문수산 더샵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팔천칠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굴화리 문수산 동월로열 듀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육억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굴화리 문수산 신동아 파밀리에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굴화리 문수산 푸르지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삼천칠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굴화리 월드메르디앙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억 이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굴화리 장검한라아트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이천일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굴화리 청우하이클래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천상리 경동태원아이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팔천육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천상리 디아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칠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천상리 로얄팰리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일천칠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천상리 문수애시앙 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일천삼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천상리 천상국태그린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팔천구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천상리 천상동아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삼천팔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천상리 천상필그린아트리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천상리 청구 천상그린타운 일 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천상리 청구 천상그린타운 이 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삼천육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천상리 청구제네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천상리 한라그린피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삼남읍 가천리 대원그린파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삼남읍 교동리 케이티엑스 울산역 우성 스마트시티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삼남읍 교동리 경동 우신알프스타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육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울주군 삼남읍 교동리 세진흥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삼남읍 교동리 울산 교동리 슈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오천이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삼남읍 교동리 울산역 신도시 동문 디이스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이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삼남읍 교동리 이지스타운 아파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삼남읍 교동리 태봉파크맨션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육천칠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삼남읍 방길리 삼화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천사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삼남읍 신화리 케이티엑스 울산역 금아드림 팰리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만 원입니다. 울주군 상북면 군군정리 진우회밀리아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상북면 천전리 경동청구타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육천팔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언양읍 동부리 산정동부빌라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육천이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언양읍 동부리 신울산 경남아너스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언양읍 동부리 언양동부주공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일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언양읍 동부리 평화빌라 사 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팔천삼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언양읍 반천리 반천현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천삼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언양읍 서부리 두산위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팔천삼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언양읍 서부리 드림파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일천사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언양읍 서부리 삼성아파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언양읍 서부리 서울산안 신휴플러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칠천삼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언양읍 서부리 유림빌리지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삼천칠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언양읍 송대리 양운해안 에더퍼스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언양읍 어음리 이편한 세상 울산 여거반스퀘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온산읍 덕실리 가화파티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사천칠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온산읍 덕실리 덕신동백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온산읍 덕실리 온산동원 아파트 일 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삼천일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온산읍 덕실리 온산동원 아파트 이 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온양읍 대안리 대안아이피에이알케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이천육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온양읍 대안리 미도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오천팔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온양읍 대안리 상하해미안 일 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칠천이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온양읍 대안리 서경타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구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온양읍 대안리 우주그린가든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천팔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온양읍 대안리 울산 온양대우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온양읍 대안리 울산 온양 일동 미라주 아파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온양읍 망양리 이편한 세상 울산 온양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이억 일천팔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온양읍 망양리 회아리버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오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온양읍 발리 울산 온양 서희스타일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온양읍 운화리 영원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 사천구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웅촌면 대봉리 한솔그린빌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청량읍 덕하리 덕정유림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일억만 원입니다. 울주군 청량읍 덕하리 울산 유시티에일리니뜰 이 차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청량읍 삼정리 쌍용하나빌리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울주군 청량읍 상남리 덕하상남지구 골드클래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일천만 원입니다. 울주군 청량읍 상남리 울산 덕하신이레피트리 아파트의 실제 매매 가격은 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끝납니다. 전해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부동산 투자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더 다양한 부동산 정보와 꿀팁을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싸이버임장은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